드십시오. 네.
본인
아, 저 혼자.
입이 되게 싫거든.
좋아하진 않아요, 쑥.
이건 김치만 맛있는데.
아, 그거.
아, 이게 국수예요?
고맙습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우리 국물 쓸 거예요, 저.
아이고, 나 오이 싫었는데 오이 드실래요?
밥에 한 잔, 저기.
네가 언제나.
여기요?
그 팀장님 드실 수 있으니까 여기 밥 알아서 드시겠지.
그래.
고기 되게 땅땅하다. 이거 뭐야? 국수 드세요. 오늘 오랜만에 밥을 먹으러 왔는데 제가 저탄수화물을 짠. 오늘의 팥빙수입니다. 이것은 변비에 좋은 마테짜. 변비에 좋은 마테짜를 먹겠습니다. 벌써 끝나는가? 밥. 이것은 양념 오뎅. 오이 입고를 하러 왔습니다. 일확천금의 꿈을 안고 집으로 갑니다. 아, 연어가 아니고 송어. 색깔 진짜 빨갛다.
진짜 빨갛네.
그냥 부십시오.
아니, 너무 많이.
그냥 안 되나?
와.
이 장도 이제 나왔어. 이거 당 찍어 먹었어. 그 간장 찍어 먹어야 돼.
그렇지, 그렇지.
간장을 안 주네. 에?
익힌 거.
아, 우와!
익힌 비주얼은 연어 똑같다.
대박이다.
응?
연어 똑같다. 익힌 비주얼.
아.
오늘의 일세, 운세,
이게 약간 해석인 것 같은데? 10만 원 넘네.
이야, 이거 돈 많다.
있어. 있는 거 좀 봐.
아니. 제 말은 처음에 할 때는 그게 그걸 해야 되나?
내 거 너무 예쁜 것 같아. 어머 세상에. 짠! 오늘은 경주 출장 왔습니다. 밥 먹으러 가요. 밥 먹으러 가요.
왜냐면 2만 원짜리니까.
중국 사람들은 뜨거운 차를 많이 먹어서 살이 안 찌나 봐.
제가 할 겁니다.
북하다 졸지면
볶음밥입니다.
어때? 좀 계란국도 일로 땡기고.
아, 계란국도 있어요? 크래미 아니에요, 크래미.
그러긴
짬뽕. 짬뽕은 나름 좀 푸짐한데요? 보니까 나름 좀 푸짐합니다.
양을 뭐 잠시만요. 이 사람 실망 같더라.
자, 밥 먹고 나서 이제 슈만과 클라라 카페 갑니다.
그런가요?
미술관 안에 있구나. 이 뭐지? 이 귀여운 뽀빠이는. 만두도 있고 입니다. 저 이거 빵 한 개만 사고 가면 안 돼요?
한번 왔는 느낌이 들습니다.
대고 해야 더 깊이가 깊어진다. 이 말씀이 와닿. 맞네.
이게 오늘 저녁인가요?
그냥 먹고 팥빙수 한번 가자. <laughs> 기억해 보고.
짠. 네. 짠. 그냥 들어가신대요?
응.
여러분, 저는 지금 봉화 출장을 갔다가 시골 읍을 헤매고 있습니다. 바질 페스토? 아몬드? 이거랑 매일 견과 사가지고 돌아가고 있어요. 바질 페스토를 정말 좋아하는데 이게 맛이 궁금했었어요. 일단 냄새가 이상한 색이에요. 먹어볼게요. 대박. 완전 맛있어요. 오늘 태풍 온다고 하는데 날씨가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바람도 조금 불고 아직 태풍이 안 왔나? 꼭 이렇게 태풍 많이 온다고 하던 날에 보면은 태풍이 제가 사는 곳에서 피해가 별로 없어요. 아침 사과, 계란을 삶았습니다. 반숙일 것인가? 두둥.
어? 다 익었다.
그거 뭐?
<laughs> 내가 원한 반숙이가 아닌데. 점심 먹을 장소입니다. 옵니다. 반찬, 김치만두 드세요.
입니다.
콩국수. 저는 면을 따로 달라고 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거 완전 걸쭉하니 제대로 콩인데?
전문집에 안 돼.
맞아. 태풍이 오기 전 하늘입니다. 집에 가기 전에 비가 안 왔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태풍 온다고 해가지고 우산이랑 쓰레빠 신고 퇴근하고 또 비옷도 챙기긴 했는데 비가 많이 안 왔으면 좋겠어요.
The farmer in the dell, the farmer in the dell. Hi ho the dairy o, the farmer in the dell. The farmer takes the wife, the farmer takes the wife. Hi ho.
옷은 더치소다입니다. 탄산수 들어간 거. 출근빵. 토요일인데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아픕니다. 빵 샌드위치 샀는데 망했어요. 양배추를 넣은 계란과 치즈가 들어간.
그냥 지금
예쁘다.